안녕하십니까. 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만 삼십이 세로 이브이를 창업하여 존폐 위기에 있는 청년 창업가, 호는 일현, 이름은 송혁주입니다. 저는 대학 시절 박근혜 정부의 창조경제 일 기로 선정되고 만 이십사 세에 대학을 바로 자퇴하고 창업의 길로 도전하였습니다. 저는 정부의 창업 지원 사업을 완료하여 시제품도 만들고 사업을 스케일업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저는 아시아 로하스 산업대전에서 은상을 타기도 하고 케이비에스 방송에도 출연도 하고 대통령 외교사절단으로 프랑스도 갔다 오기도 하였습니다. 저는 제가 창업한 이브이로 일자리 창출 이천 개, 신산업 창출, 수많은 자영업자분들에게 힘이 되어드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치적 이유로 정부 정책이 실패하기를 바라는 정치 세력도 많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은 국회에서만 싸우는 것이 아니라 많은 곳에서도 정치적 분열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절망하였습니다. 이런 정치판에서 도전하는 사람은 결코 성공할 수 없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 정치를 바꿀 필요를 느꼈습니다. 민주화 시대, 천구백팔십 년대, 이 시대에 맞지 않는 민주화를 끝내고 도전하는 자들이 성공하는 세상, 제가 바라는 세상입니다. 저는 그 세상이 선진화된 대한민국이라고 정의내리고자 합니다. 민주화를 이용하여 한 자리씩 해먹은 분들의 시대를 끝내고 그 다음의 시대를 우리 미래 세대는 만들어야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 차 산업의 시대, 기계는 점점 발전하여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손안의 스마트폰으로 수많은 기기를 이용하고 수많은 콘텐츠를 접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자동차는 자율주행으로 스스로 운전도 하는 시대입니다. 저는 차라리 여성가족부를 폐지하고 그 예산으로 창업 지원과 미래산업 창출하는 쪽으로 돌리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정치, 문화, 사회는 아직도 천구백팔십 년대 민주화 그 시대에 머물러 있습니다. 우리는 이 천구백팔십 년대 민주화 시대를 끝내고 우리 미래 세대에 맞는 시대를 하루빨리 만들어야 합니다. 저는 그것이 선진화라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민주화 시대에 젖어 있으면 안 됩니다. 민주화를 이용하여 선거 때마다 한 자리씩 해먹는 저 세력에게 이용당하면 안 됩니다. 저들의 선거 때마다 보이는 비굴함은 외교에서도 나타납니다. 문재인 정부는 평화를 말하지만 오히려 문재인 정부 들어서 우리는 북쪽의 극초음속 핵미사일로 일 분이면 멸망의 길로 갑니다. 저들은 그것을 자신들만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평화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평화라고 느껴지십니까? 또한 본인은 저들의 가짜는 종전선언보다 언제, 어디서, 어떻게, 누가, 누구와, 왜 육하 원칙에 따른 통일선언을 원합니다.
사 차 산업의 시대와 통일된 한반도의 시대, 본인은 그러한 시대를 선진화 시대이자 우리가 나아갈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국민의힘의 윤석열 후보가 그 시대를 열기 위한 도구로서 쓰이길 바랍니다. 윤석열 후보는 제가 생각하기에 검입니다. 그 검으로 민주화 시대와 민주화를 이용해서 한 자씩 해먹는 저 세력을 찢어버리고 그 다음 시대, 선진화 시대로 가야 합니다. 우리가 찢어야 할 대상은 봉황을 쫓는 뱁새의 가랑이가 아니라 우리가 찢어야 할 대상은 민주화 시대와 민주화를 이용해먹는 저 간악한 세력입니다. 문재인 정부 오 년, 우리는 나아갔나요? 아니면 멈추었나요? 판단은 여러분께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제가 아는 자영업자분들 통해서 듣는 말은 누군가의 자살과 누군가의 고통이 듣지 않으려고 해도 들리더군요. 자화자찬하는 누구는, 누구들은 못 듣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찍느냐에 따라 무엇을 찢을지가 결정이 됩니다. 끝으로 요새 코로나로 극장가가 많이 어렵다고 하던데 극장가가 더 잘되기 바라는 마음으로 한마디 올립니다. 그 영화 주인공 고 김대중 전 대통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제 유튜브 채널에 있습니다. 그 영화를 오마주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여기 있는 이유가 윤석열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윤석열이라는 검을 들고 저 간악한 세력들과 한판 떠보려고 있는 거 아닙니까? 본인은 민주화를 끝내고 선진화로 나아가고자 나섰습니다. 저는 그것이 신의 뜻임에 확신합니다.